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해볼 수 있는 습관으로 간헐적 단식과 가벼운 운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간헐적 단식 시작해보려고 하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지는 않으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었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일단 12대 12 간헐적 단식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대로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출발하시죠. 왜 12대 12부터 시작하는 걸까요? 일단은 하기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12대 12는 사실 세 끼를 다 먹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8시에 아침 먹고 12시에 점심 먹고 6시에 저녁을 먹고 밤 8시 이후로 안 먹으면 됩니다. 공복 시간에는 물을 충분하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부담 없으시죠? 야식만 안 먹으면 한번 해볼 만하지 않으신가요? 저녁을 먹고 야식을 또 먹는 것은 가짜 배고픔일 수 있습니다. 가짜 배고픔이란 실제로는 배가 고프지 않지만 먹고 싶은 욕구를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가짜 배고픔을 구별하는 방법 중 하나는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마시고 나서도 배고픔이 지속되면 실제 배고픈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배가 고프면 먹기보다는 참고 그냥 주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공복 시간에 따른 몸의 변화를 알아보면 왜 최소 12시간의 공복 시간을 가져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단식을 시작하고 처음 4시간에서 6시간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리 몸은 공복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6시간이 지나면 마지막으로 먹었던 음식이 위에서 비워지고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이 활성화됩니다. 그렐린은 공복 상태에 위에서 생성되어 약한 허기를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그렐린 분비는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처음 증가 후에는 또 감소하면서 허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식사 후 6시간에서 12시간이 되었습니다. 소화기관들은 휴식 상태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먹었던 영양소들이 소화되어 혈류로 흡수되고 인슐린이 이들을 세포로 이동시키거나 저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슐린의 역할이 끝나면 췌장은 더 이상 많은 인슐린을 생산할 필요가 없어지면서 인슐린 수치가 낮아집니다. 또한 이 시간대에는 몸에 저장된 에너지, 즉 글리코겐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글리코겐에 저장된 에너지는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제부터 지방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12시간에서 24시간 동안에는 우리 몸에서 지방을 연소하기 시작합니다. 방출된 지방산 중 일부는 직접 연소되어 사용되고 다른 일부는 간에서 케톤으로 전환됩니다. 케톤은 특히 뇌에서 잘 사용합니다. 단식을 하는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맑아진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12시간 이후부터 나타나는 현상 중에 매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손상된 세포와 잔해를 제거하는 자가포식, 오토파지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몸 전체에 염증이 감소합니다. 또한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면서 노화를 막고 몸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여기까지가 공복 상태에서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렇게 보니 일단 12시간 정도는 굶어야 아, 우리 몸이 뭔가 좀 바뀌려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면 당연히 처음 2주 정도는 힘들 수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어지럼증이나 무기력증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을 변화시키기 위한 과정이라고 마음먹고 꼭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면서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식사 가능 시간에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밥도 먹고 후식으로 달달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아쉬우니까 빵도 하나 먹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간헐적 폭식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이렇게 하면 간헐적 단식을 오히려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는 이유는 건강해지기 위한 것도 있지만 체중 감량의 목적도 있기 때문에 총 섭취하는 칼로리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1번은 12시간을 굶어서 12대 12 간헐적 단식을 시작해보자. 2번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먹자. 3번 내 몸 상태를 잘 느끼면서 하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 당뇨가 있거나 질병이 있는 경우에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해보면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